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말 저녁 여러분들에게 또 코인 차트 분석, 시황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요. 비트코인 횡보하다가 추세선 이탈되고 9시 시가가 뜨면서 7일선, 15일선 위로 돌파를 해줬습니다. 비트코인이 150만원 정도 상승해주게 되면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 나왔고요. 현재 김프도 7.7%라서 현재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도미넌스도 괜찮고요. 도미넌스가 더 내려가면 좋겠지만 따라서 지금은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매수세도 굉장히 많은 편이죠. 먼저 오늘 또 많이 질문하셨던 이캐시. 현재 이캐시는 0.1원을 확실하게 뚫어준 뒤 그 라인 다음 자리 저항 13원 자리입니다. 위에 라인 자리에서 지금 현재 위에 자리 시체들 다시 한번 털어야 되거든요. 위에 시체 털고 0.13 지나고 0.2원까지는 크게 열려있게 됩니다. 이캐시가 지금 비트코인 캐시 때문에 크게 매수세가 나오고 나서 이캐시의 시체들 털고 계속해서 매수세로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요. 거래량 급등이 크게 되면서 현재 펌핑의 가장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계속해서 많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코린이들이 도지코인에 대한 매수세 심리가 굉장히 강하게 불러일으켜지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좋은 상황으로 상승이 되다 보니까 도지코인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상황. 320만원까지, 아니 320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제 위엔 라인, 전고점 라인들을 다시 돌파해주면 쉽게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그래서 따라서 지금 7일선, 15일선 돌파하면서 위에 자리까지 이 가격대가 9,670만원 정도 라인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갑자기 떨어지는 경우는 이제 뭐 해외에서 투매가 나오던 뭐 거래량이 딸려서 내려가던 이런 상황이 좀 있어서 내려가는 상황밖에 없고 특별한 시황의 악재는 없다. 그리고 폴리메시 같은 경우도 이제 크게 올라온 다음에 잠시의 기간적인 조정을 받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 지금은 좀 시간을 이제 조정받는 시간을 줘야 된다. 기간적인 조정 필요하다. 가격적인 조정 내려가는 것보다 차라리 위에서 버텨주는 게 좀 더 나은 상황인 거죠. 폴리메시는 이 600원 라인 자리에서 좀 횡보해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좀 매도세를 소화해두지 못한다면 아래로 하방이 나오겠죠. 시바이누도 도지 커플링 되면서 가고 있고요. 리플도 어느 정도 이평선 위로 잘 올라오면서 좋은 분위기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도 나쁘지 않은 상황. 솔라나는 지금 어떻게 보면 추세가 약간 하방으로 나오고 있죠. 솔라나는 좀 하방으로 나오고 있고, 이제 여기 상단 추세는 상방 추세는 확실하게 깨진 거죠. 여기서는 이제 깨진 거죠. 깨진 부분이니까 차트를 이런 식으로 약간 쐐기 형태로 보시면 되겠죠. 쐐기 형태로 보시게 된다면 이제 상방 추세선 치우고 하방 쐐기가 나오다가 위로 이탈되게 되는 falling wedge 하방 쐐기형 위로 올라가게 될 확률은 약 65%, 75% 사이 정도. 오히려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생기게 된다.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도 지금 0.001로 확실하게 뚫어주고 120선도 시가 확실하게 뚫어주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비트토렌트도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 가지고 있고 매수에 나오면 또 금방 올라와서 이 라인 털면 되니까 큰 걱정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보고 있는 건 항상 0.005짜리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비트토렌트에 많이 물렸어요. 네, 평균적으로. 이제 물 타신 분들은 대부분 이쯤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뭐 0.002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간제비 매매법으로 여기서 단타 수익 실현을 할 수도 있고요. 위엔 라인들이 이제 좀 저항이 생길 텐데 이 고점들 라인, 이 라인을 털어주면 0.005까지는 무리 있는 자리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택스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코인 뭐 지금 떨어져 있지만 나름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매수에도 괜찮은 상황, 상방으로 잘 가고 있는 부분, 리스크도 이제 120선 돌파해주면서 분위기 좋은 상황, 계속해서 하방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해주고 120선도 돌파해주면서 매수세가 굉장히 좋아졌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번에 좀 비트 이더 형제들을 가장 많이 이끌었던 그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일시적 상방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온 상황이죠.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앞으로 비트, 이더 형제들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호재들도 가까이 있으니까 현재 좋은 상황이고 72만원 뚫어주면 그 다음에 85만원의 저항인데 85만원에 굉장히 많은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었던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 라인대들. 여기 고점이네요. 2021년 2월 고점 한번, 그 다음에 저점 한번, 4월 저점, 5월 저점, 그 다음에 2021 9월, 그 다음에 11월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 라인들이 반복되는 85만원 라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도 계속해서 좀 일시적으로 지금 계속 조정을 받고 있어요. 조정을 아래로 계속 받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이제 좀 장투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더를 모아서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요. 비트코인이 좀 헤매도 이더에 대해서 좀 좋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모아서 이제 진짜로 뭐 한 여기서 2배, 한 1,000만 원 정도 라인까지 수익 실현을 하시겠다 하시면 그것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대해서 굉장히 가치 느끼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정적이니까요. 그리고 또 요새 뭐 SEC가 이더리움에 대해서 또 소송을 할 거다 말 거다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너무 좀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증권형 코인들에 대해서도 SEC가 뭐라고 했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얘네들 증권 분류돼 있으니까 너네들도 뭐 각오해라 뭐 이런 식으로 엄포를 놓은 적이 있었는데 작년에. 근데 결국 뭐 일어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지금 싸우고 있는 건 리플 혼자예요. 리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지금 나오지도 않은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ETF에 대해서 이더리움 이번 5월 달에 ETF에 대해서 뭐 얘네들이 승인될 거다, 뭐 연기될 거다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이더리움 ETF 5월 달 안에 되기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연말이라던가 아니면 내년 연초라도 되면 빠른 거다. ETF가 그 정도만 되더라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빠른 것이다. 예, 오늘 마지막으로는 이제 또 플레이댑이 안타깝지만 내일 3월 25일 날 거래 지원 종료될 예정입니다. 상장 폐지죠. 시간은 또 작성이 돼 있고요. 아마 플레이댑은 내일 오후 2시네요. 2시. 이제 휴지 조각 되는 거예요. 이제 안 팔려져요, 국내에서는. 그래서 내일 2시 이후부터는 안 팔려지니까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으니 플레이댑을 이동시키실 분들은 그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플레이댑을 그냥 팔고 다른 걸로 복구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빠르게 팔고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플레이댑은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김프도 많이 껴있던 상황이었었어요. 지금도 지금 뭐 7.3%로 많이 내려왔지만 예전에 우리 30% 정도 껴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은 사실 피할 수 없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사실 더 빠질 수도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뭐 옮기시던 손절을 하시던 그거는 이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상위 종목도 한번 쫙 한번 봐드렸는데요. 일단 저는 아침 6시 45분, 점심 12시, 저녁 8시 항상 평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주말에도 이렇게 차트 분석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항상 구독 눌러놓으시고 이런 영상들은 여기 개별 코인 정밀 분석, 차트 분석 영상을 계속 올려놓고 있습니다. 찾아오셔서 계속 영상이 업로드 됐는지 혹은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알람이 오니까 그걸 계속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